네, 우리가 지난주에 로마서 말씀을 살펴보았다가 오늘은 다시 주기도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무엇을 해야, 무엇이 있어야 가장 행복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뭐가 있어야 내 삶이 만족이 있고 그리고 삶에 행복이 넘쳐날 것 같습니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죠. 나는 조금 더 예뻤으면 좋겠고, 조금 더 무엇인가 물질이 많았으면 좋겠고, 또 내가 갖고 싶은 핸드폰, 또 옷, 이런 것이 있으면 행복할 것 같고, 때로 인기가 있으면 행복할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하려면 정말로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영과 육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우리의 육체, 하나님이 우리를 육체로 만들었기 때문에 육체에 필요한 것들이 꼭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먹는 것도, 또 육체가 필요한 어떤 옷, 그리고 육체를 꾸미는 것들, 또 키, 이쁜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죠. 근데 이런 것만 가지고는 우리의 삶이 행복하진 않습니다. 여러분이 맛있는 거 먹는다고 행복할까요? 사람과 관계 속에서 교제도 잘 해야 되고, 또 사람의 사랑도 받아야 되고, 이런 것도 필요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육체로만 지은 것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행복하려면 무엇인가 눈에 보이는 것들만 가지고 있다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들을 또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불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많아도 그리고 인기가 많아도 그게 만족한 게 아니라 조금 지나면 더 갖고 싶고, 그리고 더 돈이 많았으면 좋겠고, 더 인기가 많았으면 좋겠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가졌으면 좋겠고, 자꾸만 이 마음속에 욕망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가져도 내가 갖고 싶은 것이 더 많이 있으면 우리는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이 욕망은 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을 가지고 채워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고 소망을 가지고 기쁘게 살려면 내가 무엇인가 공부도 잘하고 무엇인가 가진 것도 많고 인기도 많고 얼굴도 예쁘고 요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요. 하나님과 관계가 아주 돈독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가끔 이해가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연예인들이 자살을 할 때가 있습니다. 돈도 많고 인기도 되게 많아요. 얼굴도 예뻐요. 근데 왜 자살을 할까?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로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과 육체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육체적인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이 몸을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마음, 그 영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신 이 기도 가운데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을 때 이 하나님과 관계를 깨트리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거든요. 근데 사랑하는데 하나님과 관계를 깨트리는 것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뭘까요? 무엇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립니까? 죄예요, 죄. 우리가 말씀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사야서 59장 1절과 2절입니다. 이사야 59장 1절과 2절에 보면 이 하나님과 관계를 깨트리는 그 한 가지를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사야 59장 1절과 2절. 자, 이사야는 선지서 가운데 있고요. 자, 59장 1절 2절 구약성경 1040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이사야 59장 1절 2절이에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시지요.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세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사랑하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풍성한 것들을 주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뭐가 있어요? 이 죄가 있는 거예요. 죄가. 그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자꾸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하지 못하심이 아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 손이라고 하는 것은 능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어렵게 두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귀가 둔하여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귀가 잘 안 들려가지고 그들의 소리를 못 듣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느냐? 그것은 바로 너의 죄 때문에 그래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속에 경험을 해야 마음이 평안하거든요. 마음에 기뻐요. 우리가 빌립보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 그리고 그 이후에 사도 바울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저 지하 감옥에 캄캄한 속에서 혼자 이렇게 있는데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라고 하는 교회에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밖에서 같이 교제하고 밥을 먹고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사도 바울은 나는 지금 힘들고 난 어렵고 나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줘라 라고 써도 되는데 빌립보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기쁨이요. 기쁨. 야, 너희들이 기뻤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밖에 있는데 굉장히 기뻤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나는 감옥에 있지만 마음이 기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면 기쁠 수 있을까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렇게 상황 속에서 기쁠 수 있을까요? 근데 사도 바울 마음속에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사람들이 볼 때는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고 사람들이 볼 때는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사도 바울 마음에 기쁨이 있는 것은요, 그 안에 뭐냐면 주 안에서 기뻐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으니까 마음속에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있으면 마음속에 기쁨이 있는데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게 뭐라고요? 죄라고 하는 거예요. 죄. 그래서 이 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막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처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가 있죠. 그때가 노아의 홍수입니다. 노아의 홍수. 근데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께서 왜 홍수로 이 세상을 쓸어버렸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를 해요. 우리 창세기 한번 말씀 볼게요. 6장 5절부터 7절입니다. 창세기 6장 5절부터 7절 말씀을 볼게요. 창세기는 성경 맨 앞에 있습니다. 자, 창세기 6장 5절부터 7절, 제 성경책 구약 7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제 이 세상의 홍수로 모든 사람들, 노아의 가족 빼고 다 멸하실 때 이 세상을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5절에 나오죠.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합니다. 이 세상을 보니까 사람들이 다 죄가 너무 충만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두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이 사는 세상을 또 사람들을 또 짐승들을 전부 다 쓸어버려야겠다 라고 생각하셔서 이 홍수를 이 땅 가운데 내리셔서 모두 쓸어보신 것이죠. 우리가 또 하나님께 이렇게 심판받은 대표적인 곳 가운데 하나가 소돔과 고모라잖아요. 소돔과 고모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그렇게 멸하셨느냐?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완전히 다 죽이셨느냐? 그 이유도 창세기에 보면 그들의 죄악이 심히 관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죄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죄가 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님으로부터 이 사랑을 받으려면 해결해야 될 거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바로 죄라고 하는 거예요. 죄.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죄 문제를 해결할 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원론적으로 있습니다. 원론적으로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죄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처음 듣습니까? <laughs> 아니죠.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뭐라고요? 네네, 그거 정확하게 뭐라고요? 네, 딱 하나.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하나. 뭐죠? 그죠? 예수님을 믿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10장 45절 말씀 볼게요. 자, 사도행전 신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다음에 사도행전 10장 43절이에요. 사도행전 10장 43절. 자, 사도행전 10장 43절. 우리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여기 보면 그의 이름은 뭐냐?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죄 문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면, 야, 그러면 나는, 여러분 예수님 믿나요? 근데 마음속에 기쁨이 어때요? 늘 기쁜가요?
늘 행복해요? 아, 그렇습니까? 시험 보는데도 막 기쁘고, 시험이 막 망쳤는데도 기쁘고, 아, 친구들 나를 미워하는데도 막 기쁘고, 막 그렇습니까? 만약 그러면 바보지. <laughs> 그렇죠? 근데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들에는 내가 무엇인가 힘든 일이 있을 때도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근데 왜 우리는 이런 기쁨을 느끼지 못할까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죄를 용서해 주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도 평안도 주시는데 왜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배도 드리는데 하나님께 기도도 하는데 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기쁨을 나는 왜 누리지 못할까? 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는 그 부모님과 같이 교제를 하죠. 교제를. 여러분, 그래서 집에 가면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따뜻하게 이야기하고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부모님과 이야기하면서 부모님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공감해주고 이런 관계를 꿈꾸죠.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가 좋아지고 그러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과 그런 교제를 하지만 우리 안에 또 죄를 짓는 게 있잖아요. 죄. 그러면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또 멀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뭘 해야 되냐면 예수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죄를 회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집에 여러분 제 딸 있는 거 아시죠? 5살짜리 딸이 있습니다. 5살짜리 딸이 있는데 너무 예뻐요. 제가 볼 때는. 그래가지고 집에 가면 무등도 태워주고, 그리고 요즘에 잘 보는 그러한 유튜브가 뭐냐면 옥토넛 잘 봐요. 옥토넛. 여러분 옥토넛 아십니까? <laughs> 웃는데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거기에 보면 탐험하기 위해서 탐험선을 타잖아요. 그리고 탐험선 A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나오는데 갑자기 저보고 뭐라고 하냐면, 아빠 탐험선 대박, 탐험선 A 대죠. 그럼 제가 이렇게 엎드려야 돼요. 그럼 제 위에 타가지고 막 신난다고 막 가자! 여기 가자 저기 가자 그러거든요. 이게 막 재밌게도 너무 예뻐요. 그런데 이제 가끔가다 저와 이제 관계가 별로 안 좋아질 때가 있어요. 목욕을 다 하고 나서 이제 그러면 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그럼 하기 전에 사랑아 목욕하고 아빠랑 옷 입자, 그리고 아빠랑 머리 말리자. 그런데 그 목욕 딱 하고 나오면 도망가요. 여기저기. 내가 막 이제 쫓아다니는 거야. 그러면 한다 그러고 도망가고 또 도망갑니다. 짜증이 짜증이 막. 분명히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안 지키는 거죠. 아, 그러면 때로는 마음이 좀 속상해요. 그럼 뭐라 하면, 사랑아 이제 아빠 아무것도 안 해줘? 그래서 저는 멀리 갑니다. 그럼 울고 그러죠. 아, 근데 이 잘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잘 안 풀어져요. 마음이. 그러면 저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제 딸이 와가지고 씨 웃으면서 애교가 되게 많아요. 아빠 죄송해요. 아빠 내가 잘못했어요. 아빠 나 아직 안 할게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이 쑥 잘 풀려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래요. 하나님과 우리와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가 필요한 것들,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러는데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것들이 있잖아요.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근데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거예요. 틀어져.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그 집에서 부모님과 잘 지내고 와가지고 예배드리면 괜찮은데 지 집에서 부모님과 싸우고 왔어. 뭐 때문에 부모님과 이렇게 트러블이 생겼어요. 그 마음이 불편해. 내가 부모님한테 속상하게 했고 이게 너무 불편해요. 그런 상태로 예배를 드리면 여러분 예배 시간에 말씀이 들릴까요? 안 들려요. 찬양할 때 찬양도 안 돼요. 그 마음이 되게 불편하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데 기도도 안 됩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 죄 때문에 하나님 관계가 막힌 거예요. 막힌 거. 그래서 하나님께 나왔는데 하나님과 거리감이 느끼는 거예요. 거리감이. 하나님이 되게 조금 이게 낯설어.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예수님이 얘기한 것처럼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용서를. 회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예수님이 기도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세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제대로 살지 못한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구약에 하나님께 사랑받았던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을 하나님이 굉장히 사랑했거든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죄를 졌어요. 밧세바를 범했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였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혔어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 울면서 기도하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 제발 나를 떠나지 마세요. 하나님 주의 성령을 나한테 거두지 마세요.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이 다윗을 용서해 주시고 그 뒤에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자, 이것을 이제 요한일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자, 요한일서 1장 9절. 요한일서는 저 뒤쪽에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다음에 있고요. 요한계시록 그 앞쪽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신약성경 388쪽입니다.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여기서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뭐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 미쁘시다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부터 하나님이 변하지 않고 그렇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의로우셔서 우리가 용서해달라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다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소망을 가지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것만 가지고 안 되고요. 하나님과 관계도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을 경험해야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평안이 있고 행복함을 느낍니다. 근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 죄 때문에 깨어지는데 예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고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데 예배 시간에 나와도 마음에 기쁨이 없고 때로는 말씀을 읽어도 마음에 평안이 없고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지 잘 모르겠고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면 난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데 뭐냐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이 잘못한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기도할 때 그걸 기도하라고 하는 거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해라. 여러분, 분명히 생각할 때 아, 이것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야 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하나님, 이거 하나님이 싫어하는데 내가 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관계가 중요한데 이것 때문에 하나님 관계가 지금 서먹서먹합니다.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관계를 회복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좀 만족하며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관계를 잘 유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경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